<laughs> 1배다.
받았으니까 1배는 이제.
아이고 아깝다.
뭐 솔저
이것도 왜 이렇게 많아?
몇 마리야 이거?
루시 개피.
지기 들어왔습니다. 빨리 들어오세요.
루시 개피.
아, 너무 아프다.
와, 루시우 두 마리야.
자, 두 마리 4 솔저요.
다 솔저 풀고 있어요.
와, 존나 궁 쓴 건가? 궁 쓴 것도 아닌데 존나 잘 맞추네. 뛰어다니는.
시스템 복구. 지점 확보 중.
아, 개엄하다.
생명력이 회복됐습니다.
솔저 한 마리 땄어요.
제거 완료.
아, 솔저 미쳤다.
개피. 아이고 솔저 너무 아깝다.
아, 이거 어떻게 뚫어야 되지?
저희 리퍼 말고 윈스턴 할게요. 윈스턴하고 방막하면은
아니야, 윈스턴 아니고 로드호그 할 줄 아세요? 아니, 로드호그 하세요. 로드호그. 제가 볼 때 로드호그예요.
이거 탱커가 없어서 조져야 될 것 같은데, 파라 뭐 이런 걸로. 저도 정크랩으로 바꿀게요.
파라.
저 근데 딜량 나 저렇게 했는데.
시스템 복구.
상대 루시우 자살.
저기 지금 힐러 없거든요. 저 지금 포화 있거든요.
저도 궁 있거든요.
아.
들어가시죠.
오.
고고고 지금 들어가시죠. 네, 루시우 궁 빠짐.
빗발친다.
나이스 포화, 나이스 포화, 나이스 포화, 나이스 포화.
뒤에.
지점 확보 중.
네, 점령 중.
루시 뒤에, 루시 뒤에 개피.
컷.
시스템 효율 최대.
나이스, 나이스.
솔저 공 받았어요.
왔어요. 보호막, 보호막, 보호막.
이거 애초에 막아야 돼요. 못 들어오게.
방어막 아끼다가 들어오면
예, 근데 이렇게 길게 해주면 쟤네가 좋아해서.
뒤에, 뒤에. 아, 아파, 아파, 아파.
이바님 뒤.
목표물.
아, 진짜 씨. 아.
애들 다 많은데.
와, 안 뒤진다 이거.
아, 이거 자리야 해볼까? 아, 뭐 해봐야 되지 이거? 뭐 해야 되는지 모르.
그래 뵐까.
왔어요.
바스티온?
다시는 실패하지 않겠어.
공격 왔어, 공격 왔어.
예.
아, 나 겁나 치네.
거점을 점령 중입니다. 제게 집결하세요.
와, 진짜 세네. 와, 왜 이렇게 세지 진짜로?
아, 미쳤다.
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.
와, 파 나이스. 파 나이스.
들어가야 될걸요? 지금? 오케이.
아, 비벼야 되는데.
아, 씨.
아,
어우, 씨, 솔저 족같은데?
아니, 이 새끼들한테 져야 되나?
이렇게 비굴지 이거.
아, 이거 라인 해도 의미가 없는데.
솔저에서 디바 다 하면 안 돼요? 디바?
저희 디바 할 줄 아시는 분.
그러면은 좀
디바 할 줄 아시는 분.
도리님 하셨어요.
디바를, 예, 디바를 두 명 정도 하는 게 괜찮을 것 같은데.
시스템 비상 무 전투기동 대기 중.
오케이, 디바 2명.
예. 왜냐면은,
3디바?
예. 만약에 그거면은,
그거 맞아요. 그대로예요.
시스템 복구.
와, 진짜 세다, 화력. 미쳤다.
아, 이거 제 앞에서 디바님 막아주시면.
와.
화력이 너무 세. 진짜로.
아이고. 뭐야?
얘 4개피, 4개피.
뭐야, 저.
아, 진짜 너무 세다, 화력이.
전선에 복귀합니다.
앞에 막아줄게요. 들어가요. 아, 소리 방벽, 씨.
<laughs> 나샤, 나샤, 나샤.
나 솔저 개피하면 누군지 몰라. <laughs>
그러네. 그러네.
시스템 효율 최대.
그냥 자살하고 다시 올게요.
가고 있어요.
너무 힘들다.
다시 올게요. 이거 뭐 해야 될까요?
그냥 라인
윈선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
생명력이 회복됐습니다.
그냥 하세요. 디바 괜찮은 것 같은데.
방목 때문에.
아, 너무 아프다.
정면만 봐줬으면 좋겠는데? 아, 씨. 목표 숫자 때문에 모르겠네.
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. 넌 여기서 끝이다.
밖에 땡
정면 한번 막아보세요. 정면만 한번. 제가 한번 더 밀쳐볼게요. 최대한.
오른쪽 오네요.
빠지고.
어, 나이스.
이거 최대, 이 플레이 계속 할 테니까 정면 한번 막아줘 보세요. 그냥 최대한 이거 밀어볼게요. 들어오는 순간 바로바로 밀어버릴게요.
정면에 너무 많아요. 아, 씨발, 궁 씹혔다.
와우. 애들 존나 많이 날라오네.
시스템 정상 작동 중. 훨씬 나아졌어.
오른쪽 두 명.
애들 개피 많아요. 공 다 줬다.
좀만 더 버티면 될 것 같은데.
네, 좀만 버티면 돼요.
어이구, 아.
쟤네 궁 쓰면 궁 쓰고 들어올 거거든요.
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.
쟤네 궁일, 올궁일 듯.
형, 개피.
나이스, 나이스.
잘.
아, 나이스, 나이스.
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.
앞으로 조금 나가자.
얘네 1대1로 싸울 생각 안 되면 싸우면 안 될 것 같네요.
어떻게 그냥 여기.
아, 나이스.
나이스.
아, 디바였어.
이거 폭탄 이런 걸로 전부 딜러줘요.
디바였어. 디바였어, 디바.
디바가 맞아.
이름 또 기억이 안 나.
또 똑같이 올려나? 상대 나갔는데? 한 명?
아니, 아니, 삭제 아니에요. 강정하던 새끼.
아.
왠지 솔저 안 할 것 같지 않아요? 이번에?
이거?
할 것 같은. <laughs> 아니면 바꾸면 되죠.
실패해서 안 할 수도.
바꾸면 되죠.
디바 그냥 갈게.
소리.
디바도 솔저 아니라도 좋으니까.
일단 바로
모여 있어야 돼. 저희는 모여 있어. 공을
돌린 거 잡아버리죠. 들어가 버리죠, 그냥 먼저.
오른쪽, 오른쪽.
뒤에 맥크리, 뒤에 맥크리. 뭐야? 윈스턴 두 마리, 루시우 두 마리, 맥크리 두 마리.
아.
투윈, 투맥.
인스타 몇 마리고 이거?
두 마리.
어, 너무
시스템
가고 있어요. 버텨주세요. 좀 버텨줘.
계속 유지하겠습니다.
오케이. 왔어요.
현장에 맥크리.
윈스턴.
와.
자.
궁 쓴 놈만 죽여.
제가 앞에 맡길게요.
궁 아낄게요, 저.
너무 나가지 마시고.
네, 그냥 라인만 지켜요.
맥크리도 많아가지고.
뒤에 있어요.
야.
윈스턴.
들어왔어요.
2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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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층 솔저.
들어오는 거. 궁 쓸게요, 궁. 궁 있어가지고. 헤드 피클.
아, 윈스턴 뒤에 우리 기지 두 마리. 우리 기지.
2층 솔저, 2층 솔저, 2층 솔저.
훨씬 나아졌어.
아, 환장하고 나와, 나.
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.
화이팅, 화이팅. 버티기, 버티기. 하고 있어요.
네.
나이스, 나이스.
루시우 짤.
좋고, 좋고.
생명력이 회복됐.
아, 나 잘 버틴다. 진짜 잘 버티네.
아, 진짜 정신없다.
비가 있네. 진짜 잘 버텨.
지점 확보 중.
네, 이쪽 맥주 짤.
훨씬 나아졌어.
아, 좀, 붙지 마. 좀, 그치. 붙지 마라고, 좀. 진짜.
왼쪽 뒤에 리퍼 와요.
붙지 마라. 붙지 마, 붙지 마. 케어, 응?
저도 립 갈게요.
그냥.
석양 2층.
정면인 듯? 2층인가?
저 죽었어요? 아, 많이 들어와야 돼.
아, 리퍼 세다.
많이 먹었어, 많이 먹었어.
한 번에 모여서 가요.
많이 먹었어.
한 번에 모여서 가요.
앞에 기다릴래요? 앞에 기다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저희가 공 많으니까
예.
생명력이 회복됐습니다.
좀 기다렸다가. 오케이.
어그로 끌어주시면 궁 쓸게요.
오케이. 나이스.
오케이. 고고고고고.
한 번만 싹 몰아내면 끝나요, 이제.
2층 솔져.
아유.
밀어내죠. 솔저를 밀어내죠.
정의가 빗발친다.
나이스 포화.
지점 확보 중.
잘 가.
오는 거 막아요.
루시우 짤. 끝났다, 끝났다. 아, 샷샷.
와.
나이스.
아, 좋아.
빠였네.
뒤로.
저 바스티온인 줄 알았어요.
내 다리 안 하네.
터가지고. <laughs> 속이 많어.
최고의 플레이.
어우, 야, 형. 오, 치유양 봐.
탁월합니다.
엄청난데?
<laughs> 얼마나 많이 얻어맞았으면 진짜.
아니.